결혼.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아가서 사 장 일 절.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너울 속 그대의 눈동자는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탈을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표준 새번역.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더 예쁜 사람 정말 많습니다. 성격 좋은 사람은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만 보이고 아무도 안 보였습니다. 안 보이는 것이 정상입니다. 여자친구들이 항상 저에게 했던 말이 있는데 너는 재미는 있는데 같이 살 만큼 신뢰가 가진 않는다. 책임감이 없어 보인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아내는 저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문득문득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일부 일처제를 이야기했습니다. 아담과 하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서는 결혼에 대해 계속 얘기하고 친밀감의 관계가 바로 부부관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부부의 관계를 이해해야지만 아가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신성과 인성의 신비를 경험하는 하나됨의 가장 중요한 메타포가 나타나는 관계입니다. 일부 다처제든 일처다부제든 다 다신론적인 개념입니다. 굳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 이왕 믿을 거 보험을 드는 것처럼 부처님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이슬람의 알라도 믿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굳이 어떤 사람한테 매여 사는 것보다 그냥 그때그때 자유연애를 하는 것처럼 필요하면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연애만 하면 안 되고 결혼을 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생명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낳는 책임입니다. 하나됨이라는 것. 내가 누군가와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관계하고 교제하면 그 안에서 또 다른 생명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셔서 구질구질하게 살게 하실까요? 아이를 낳아서 키우면 예쁘지만 힘이 듭니다. 저는 제 딸하고 아들을 보면 너무 예쁜데 가끔은 왼수 같은 녀석들을 내가 왜 낳았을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구질구질하게 사람을 만드셔서 사람하고 함께 있기를 원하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또 다른 생명을 낳기를 원하는 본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똑같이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을 낳습니다.
상대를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생명을 낳고 그 생명에 대해 책임지고 생명을 책임지기 위해 반드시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과해야 합니다. 연애만 하면서 애를 낳자고 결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쾌락과 기쁨은 한 끗 차이입니다. 관계를 도구화하는 것이 쾌락이고 관계가 목적이면 자녀를 낳는 것이 기쁨입니다. 일할 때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도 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과도 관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생활하기가 힘듭니다. 내가 왜 저런 사람과 구질구질하게 섞여 지내야 하나 생각하는데 그것이 가족입니다. 태어날 때 부모를 고르라고 했다면 지금의 부모를 고를 사람은 아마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낳고 관계하는 것 자체가 이미 나한테 사랑이라는 책임을 갖고 살게끔 만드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뺏었구나. 아가서 사 장 구 절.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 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표준 새번역.
관계의 기쁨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한다는 말은 하나를 포기한다는 말입니다. 문제는 선택하고 나서도 나머지를 다 포기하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더 가고 싶어 합니다. 선택했다는 말은 내가 무엇인가를 포기하고 시작한다는 말입니다. 포기한 것을 잊을 정도의 호르몬이 흘러서 이 세상에서 가장 예뻐 보이고 가장 멋있어 보이는 것이 사랑입니다. 제정신이라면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 뭔가 씌워서 선택하는 사랑입니다.